안녕하십니까. 주린이 멋대로 분석하는 방송 또내일은 이주주입니다. 어, 오늘부터 어, 제가 여러분들께 어, 종목을 어, 테마별로 조금 나눠서 어, 여러분들께 영상을 어, 몇 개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렇게 하는 이유는 지금 현재 지수가 어찌됐든 고점에 에, 있는 거고요. 네, 그리고 좀 불안정한 그런 음, 형태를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종목을 추천해 주기보다는 어, 어, 테마별로 종목을 좀 나눠서 어, 이 테마들은 지금 현재 어, 어느 위치에 어느 정도 가고 있는지를 여러분들과 얘기하는 시간을 어, 가져볼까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준비한 테마는 음, 게임주입니다. 어, 오늘 게임주를 시작을 해서 몇 개가 될지 모르겠는데 에, 일단 테마를 조금 나눠서 어, 몇 개의 영상을 어, 지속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테마 게임주의 에, 첫 번째 종목은 음, 카카오게임즈입니다. 네, 카카오게임즈는 제가 여러분들께 어, 계속해서 영상을 올려드리는 종목인데 음, 이것도 어차피 게임주, 게임 종목이기 때문에 에, 처음으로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카카오게임즈가 지금 오늘 좀 밀렸죠. 네, 삼 퍼센트 정도 밀렸습니다. 어, 다행히 이십일선을 일단 지지를 해줬는데 밀리지는 않았어요. 밀리지는 않았는데 어, 내일이 굉장히 중요해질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만약에 카카오게임즈가 어, 이십일선을 지지하지 못하고 밀려서 오만 칠백 원까지 다시 내려오게 된다라면은 음, 저는 개인적으로 어, 여기 이 자리에서 어, 여러분들이 결정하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 왜냐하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던 자리도 오만 칠백 원, 네, 이 자리를 돌파, 돌파했을 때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 어, 드렸던 거기 때문에 사실 저 자리가 밀리게 되면은 어, 카카오게임즈는 음, 크게 갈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 카카오게임즈는 사실 이 자리를 어, 지지를 해줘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네. 어, 한번 지금 밀렸다가 아, 상승을 했던, 네, 그런 상황인데 만약에 다시 밀리게 되면은 음, 네, 다시 한번 사만 오천 원 부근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이 점을 여러분들은 염두를 해두시고 어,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다행히 만약에 에, 상승을, 어, 반, 내일 반등을 해줘서 추가적인 상승이 이어진다라면은 어, 첫 번째 여러분들이 에, 목표가로 해두셔야 될 자리는 이 여기에 고점이죠. 네, 이 고점을 첫 번째 목표가로 두시고 만약에 여기도 돌파하게 되면 오만 구천 원까지 일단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물론 여러분들이 결정을 하시겠지만, 네, 제가 보기에는 음, 그렇습니다. 네. 어, 밀리게 되면은 오만 칠백 원 부근에서 어, 여러분들이 결정을 하시는 게 예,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웹젠입니다. 네. 웹젠 같은 경우는 일봉으로 보면은 굉장히 에, 오랫동안 어, 박스권을 지금 만들면서 오고 있습니다. 네. 거의 약 칠 개월, 칠 개월가량의 박스권 형태의 차트를 만들면서 오고 있는데, 음, 이게 만약에 조정이 돼서, 어, 이 물량을 모아서 상승을 해주는 거라고 생각을 한다라면은, 음, 사만 삼백오십 원, 네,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만 삼백오십 원, 네, 이 자리를 지지를 해줘야, 에, 이 고점을 뚫고 올라갈 수 있다라고, 어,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 만약에 이 자리가 밀리게 되면은, 음, 다시 이 박스권 안으로 들어올 가능성, 네, 그 가능성을, 어, 생각하셔야 되고요. 이 박스권마저 깨진다라면은 이만 팔천 원에서 이만 사천오백 원까지, 어, 밀릴 수 있다라는 거, 어, 그 점 생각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월봉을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웹젠 같은 경우는 지금 봉우리를 이렇게 계속 만들면서 가고 있어요. 네, 이천십사 년부터 이렇게 봉우리 산을 만들면서 가고 있죠. 그래서 지금 현재 자리도 이 산을 만들었던 그 꼭대기 부근에 지금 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은 갖고 가기가 조금 위험한 자리이기도 해요. 네, 월봉을 보시면은 물론 이 봉우리를 돌파를 하고 상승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네, 상승을 해주더라도 지금 여기 신고가가 여기 있죠. 네, 오만 오천 원 부근. 지금 현재 이 자리에서 오만 오천 원 부근까지 상승을 하더라도 사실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네, 한 이십구 퍼센트 정도 되는데, 어, 이십구 퍼센트의 수익을, 어, 먹기 위해서, 어, 이 위험한 자리에서 버티는 거는 뭐 그렇게 썩 좋은 판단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제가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네. 어, 사실 뭐 이런 자리에서 잡아서 가지고 가는 거는 뭐 괜찮지만, 어, 지금 현재 봉우리를 만든 그 꼭대기 지점에서, 예, 가지고 가는 거는, 어, 살짝 좀 위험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어, 웹젠은 혹시나 가지고 계신 분들 계시면은 이 사만 삼천, 사만 삼백오십 원, 네, 이 자리를 기준으로 해서, 어, 밀리게 되면은 한번 정리를 하시는 게 어떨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박스권이 깨지고 쭉 밀려서 내려오면은 이런 바닥에서, 어, 잡으시는 게 좋겠죠. 네. 어, 물론 바닥, 거기가 바닥이라고 확인하기가 조금 힘들죠. 네, 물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 주봉이나 월봉을 보시고 이렇게 완만하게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아, 갑작스럽게 급하게 이렇게 상승할 때, 네, 이런 거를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보통 크게 상승하기 위해서는, 네, 지금 거의 구십 도로 이렇게 상승을 해주죠. 네. 여기도 마찬가지요. 네, 이렇게 상승을 해줍니다. 네, 크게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보통 이렇게 상승을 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이런 차트들을 잘 보시고요. 완만하게 내려오다가 갑자기 변해서, 어, 급하게 각도를 확 틀어서 올라가는 이런 종목들이 보이시면은, 예, 관심을 갖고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백 퍼센트, 육백 퍼센트 이렇게 상승할 수도 있어요. 네. 어, 그런 걸 여실히 보여주는 게 이 웹젠이죠. 네. 그리고 뒤에 한 종목을 더 할 텐데 그 종목도, 네, 이런 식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네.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어, 세 번째 종목은 넷마블입니다. 어, 넷마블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십일만 칠천 원. 네, 십일만 칠천 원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죠. 네, 지금 이 자리를 계속 지켜주고 있습니다. 네, 물론 여기서 더 상승을 할지 하락을 할지는 지금 현재 상태로는, 음, 알기는 좀 힘듭니다. 네, 힘들미, 힘들지만 어찌됐든 십일만 칠천 원짜리를 계속 지켜준다라면은, 어, 계속 가지고 가셔도, 어, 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월봉을 보시면은, 어, 지금 작년 시월달, 시월달 월봉을 보시면은 종가가 십일만 칠천 원입니다. 네, 그리고 다음 달이죠. 어, 작년 십일월달 시가가 십일만 칠천 원이고요. 지금 올해 삼월달, 이번 달이죠. 네, 이번 달 저가가 십일만 칠천 원입니다. 네, 지금 십일만 칠천 원을 계속해서 지켜주면서, 어, 가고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그래서, 어, 넷마블은 뭐 조금 길게 보신다라면은 십일만 칠천 원이 밀리지 않은 이상은 어, 한번 가지고 가보셔도 나쁘지 않다, 뭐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어, 첫 번째 목표가는 십사만 삼천 원. 네, 한번 왔었죠. 그래서 만약에 상승을 해준다면은 어, 여기는 돌파해 줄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그 다음 목표가는 십육만 이천 원. 네, 십육만 이천 원까지 갈 수 있는 상승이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네. 어, 차트에 비해서 뭐 그게 상승폭이, 상승률이 그렇게 크진 않네요. 한 삼십육 퍼센트 정도. 어, 여기서 고점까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네, 그 정도 됩니다. 네. 어, 그 기준은 뭐다? 네, 십일만 칠천 원 이 자리가 어, 절대로 깨지지 않는 이상 어, 가져가는 겁니다. 네. 물론 음, 십일만 칠천 원 어, 제일 가까운 부근에서 어, 매수하시는 게 여러분들에게는 수익률이 더 크겠죠. 네, 그리고 십일만 칠천 원이 밀리면은 어, 나오시면 되니까 어, 뭐 그렇게 나쁘지 않은 자리다라고 어, 생각이 듭니다. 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음, 참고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그리고 네 번째 종목은 넥슨지티입니다. 네, 넥슨지티를 제가 조금 분석을 해봤는데, 음, 저에게는 조금 사실 좀 어렵긴 했음, 했습니다. 네, 했, 했는데 지금 현재 지금 이 자리는 좋은 자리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어, 주봉을 보시면은, 네, 어, 상승을 해주기 위해서는 각도가, 음, 조금, 음, 더 뭐 이런 식으로, 어, 상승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완만하게 이렇게 올라가서 다시 밀리는, 네, 이런 형태로 가고 있기 때문에 넥슨지티는 어, 한 번 더 밀리지 않을까, 아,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저는 구천육백오십 원 정도까지, 어, 밀릴 가능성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어, 상승을 하더라도, 어, 여러분들이 제가 좀 줄을 많이 그어놨죠. 네, 어, 저항받는 자리가 조금, 음, 있습니다. 만 삼천구백 원. 지금 보시면은, 어, 지금 이 자리를 지키지 못하고 밀리니까 만 삼천구백 원 자리에서, 어, 저항을 받죠. 네, 그래서, 음, 만 삼천구백 원, 만 사천육백 원, 그 다음에 만 칠천이백 원, 만 칠천오백오십 원 요렇게 네 자리에서, 어, 저항이, 강한 저항이 될 수 있는, 어, 가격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상태로는 상승하기는 조금 더 어려워 보이고요. 음, 정말 좋은 호재가 있어가지고, 어, 이, 이 저항선들을 어, 힘차게 뚫고 올라가지 않는 이상은 어, 조금 힘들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넥슨지티 같은 경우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음, 조금 더 어, 하락하고 반등한 후에, 예, 그때 한번 보시길 바라겠고요. 어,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 사실은 음, 조금 뭐 조, 좋은 자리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어, 뭐 좋은 말씀을 드리지는 못하게, 못할 것 같습니다. 네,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안타깝지만, 네, 제가 생각하기에는, 네, 좀 그렇습니다. 구천육백오십 원까지 밀릴 수 있다라는 거를 어, 생각을 하시고 어, 대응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어, 그리고 마지막 종목은 데브시스터즈입니다. 네, 데브시스터즈는 음, 사실 최근에 지금 굉장히 잘 가고 있는 종목이죠. 네, 그 쿠키런인가? 네, 뭐 그 모바일 게임을 가지고, 예, 굉장히 잘 나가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최근에, 예, 많이 뉴스로 나와, 나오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께 월봉을 보여드릴게요. 네, 보이시나요? 제가 앞에, 어, 웹젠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어, 지금 계속 이렇게 완만하게 하락을 하다가 여기서 언제죠? 작년 십일월 달에, 에, 방향을 틀었습니다. 에, 그리고 각도가 완전히 구십 도로, 에, 꺾여서 올라, 올라가죠. 네, 그러고 나니까, 네, 이렇게 큰 상승을, 어, 보여줬습니다. 네, 지금 상승폭이 지금 작년 시월 달부터 지금까지 약 천 퍼센트입니다. 네, 천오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네, 이렇게 큰 상승을, 어, 보여주는 차트는 보통 이런 식으로, 예, 갑니다. 네, 그래서, 어, 어느 순간 완만하게 하락을 하다가, 아, 양봉이 각도가 착착착 이렇게 급하게 이렇게 붙을 때, 예, 여러분들 이 종목에, 이런 종목에 관심을 갖고 보신다라면은, 어, 정말 좋은 수익을, 어, 거두실 수 있을 거다라고, 어, 생각이 듭니다. 어, 데브시스터즈는, 네, 뭐 이거는 뭐 쳐다만 보기, 쳐다보기만 해야겠죠. 네, 이거를, 아, 여기서, 어, 잡으신 분들은, 아, 정말, 아, 부럽습니다. 네. 음, 어떻게 될 것 같냐고요? 네. 어, 글쎄요. 네.
음, 이제 하락할 때가 되지 않았을까요? 네, 너무 많이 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 지금 일봉이 지금 최근에 급하게 착착착 붙었죠. 네, 착착착 붙고 음봉을 위해서 하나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 어느 정도 조정 받다가 내려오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뭐 이 정도 수익이면 나와도 되지 않을까요? 네. 어, 지금 들어가시려고 하시는 분은 어, 잘못됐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더 가더라도 네, 지금은 절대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렇게 해서 오늘 간단하게 게임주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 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이, 에, 관심 있으신 종목들이 중간중간에 나오게 되면은, 아, 여러분 생각과 제 생각이 어떻게 비슷한지 다른지 한번 비교해 보시고, 어, 여러분들 나름대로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어, 다음 영상 때 또 다른 테마를 가지고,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